오케이. 과거 완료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과거 완료는 현재 완료 알고 있으면 쉬워요. 현재 완료는 뭐예요? 음, 여기서 딱 보시면 여기가 현재라고 하면, 여기가 과거라고 하면, 여기가 미래라고 할 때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졌던 사건을 보통 현재 완료로 표현하죠. 근데 과거 완료는 뭐냐면 과거보다 더 과거에 있는 거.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났던 사건을 표현할 때 과거 완료 쓴다고 했고, 그러면은 예문 통해서 보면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Situation 해서 Jack left his apartment at two o'clock. 그래서 잭이 그의 아파트를 두 시에 떠났어요. 그리고 Ann arrived at his apartment at two fifteen. 두 시 십오 분에 그의 아파트에 도착해가지고 knocked on the door. 문을 두드렸네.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지. 어찌됐건 잭이 두 시에 떠났고 그 이후에 앤이라는 사람이 왔어. 이런 상황이에요. A. When Ann arrived. 앤이 도착했을 때 Jack wasn't there. 잭은 거기 없었어요. He had left. 아, 그가 그 전에 떠났어요. 이런 뉘앙스 살린다는 거지. 그래서 had 플러스 pp 썼구나. 이렇게 쓰면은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사, 사건을 표현할 때 이 정도 쓴다는 거고, left는 현재 시제가 leave, 그 다음에 과거가 left, 그 다음에 과거 분사가 left, leave, left, left라는 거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겠죠? B 보시면 Jack had left his apartment. 잭은 그의 아파트먼트를 떠났어요. 언제? When Ann arrived. 아하, Anne이 도착했을 때. Anne이 도착했었던 그 과거보다 잭은 그 전에 떠났다는 거야. 시간의 전후 관계를 확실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과거 완료 쓰는 거예요. C 보시면 he'd left, I'd left, they'd left, et cetera. 이게 뭐냐면 영어로는 contraction이라고 하는데 contraction 하면은 축약이란 뜻이에요. 축약. 이 단어도 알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축약, contraction 하면 축약인데 아, he had, I had, they had를 줄여서 뭐 이 정도로 쓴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D 보시면 I'm not hungry now. 나는 지금 배고프지 않아요. I have already eaten. 그랬어요. 나는 이미 밥을 먹었어요. 아, 이거는 뭐다? 현재 완료 등장했네요. 지금 지금 배가 고프지 않은 거는 뭐 지금 뭐 바로 전에 밥을 먹었다는 거지. 어렵지 않고. 이 보시면 I was not hungry at one o'clock p m. 나는 오후 한 시에 배고프지 않았었어. 왜? I had already eaten. 나는 이미 밥을 먹었기 때문에. 아, 과거보다 더 과거에 있는 사건 할 때 had 플러스 pp 썼구나. Eaten 같은 경우는 eat, ate, eaten. 불규칙 동사표는 꼭 외우셔야 돼요. 어렵지 않고. F 보시면 I was eating. 나는 뭐, 뭔가를 먹고 있었네. 언제? When Bob came. 밥이 왔을 때. 밥이 왔을 때 뭔가 이렇게 먹고, 있, 먹고 있었다는 거고 어렵지 않고. G를 보시면 I had eaten. 나는 먹었어. 뭐를? When Bob came. 밥이 왔을 때. 아, 밥이 왔을 때 이미 얘는 그 전에 밥을 먹어버렸다는 뜻이에요. F 같은 경우는 밥이 왔을 때 먹고 있는 상황인 거고 G 같은 경우는 밥이 왔을 때 얘는 이미 먹고 다 먹는 걸 다 끝마쳤다는 뉘앙스가 이미 깔려 있는 거지. 어렵잖아요. 한번 문제 직접 풀어보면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Exercise one. The tennis player jumped in the air for joy. 아하, 즐거워서 공중으로 점프했네. She had won the match. 그래서 그녀는 매치 하면은 경주잖아. 매치. 매치 하면은 붙는 거니까. A와 B가 붙는 거 매치라고 하잖아. 성냥도 매치라고 하죠? 그리고 짝짓, 짝지어주는 사람 중매쟁이 matchmaker. 그리고 짝짓기를 또 뭐라고 한다? Matchmaking. 아, 매치 이렇게 붙는 거. 알았죠? 어찌됐건 She had won the match. 그 매치에서 이겼어. 그럼 여기에서 어떤 게 먼저 일어났고 어떤 게 두 번째로 일어났을까요? 너무 쉽죠? A 보시면 the tennis player won the match. 아, 매치에서 이겼고 B 보시면 the tennis player jumped in the air. 둘 중에 뭐가 먼저 일어난 거다? A가 먼저 일어나요. First, 그 다음에 second. 매치에서 이기고 나서 좋아서 공중으로 점프 점프 했네. 어렵잖아요. 이 번. Before I went to bed, 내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before야. I checked the front door. 나는 front door, 뭐 정문, 대문을 체크했어요. 확인해봤어요. My roommate had already locked it. 그랬어. 내 룸메이트가 이미 그것을 잠가버렸네. It은 뭐 front door겠고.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먼저 일어났을까요? A. I checked the door. My roommate locked the door. 둘 중에 뭐다?
B 이게 먼저 일어났고 A가 second으로 일어났네요. 어렵지 않아요? 삼 번. Oh no, we are too late. 우리 너무 늦었어. The train blah blah. 뭐라고 할까요? That's okay. We'll catch the next train to Athens 했어요. 뭐 이거는 좀 애매하네요. 그쵸? The train 음, the train 뭐 already left 뭐 이 정도 써도 될 것 같고 그 train은 이미 떠나버렸어. 근데 뭐 괜찮아. We'll catch the next train to Athens 해가지고 아테네로 가는 train을 잡을 거야. 뭐 이 정도는 괜찮네요. 지금 현재 사실이니까 현재보다 train이 먼저 떠났으니까 The train already left라고 써도 상관없고 the train the train has라고 써도 괜찮을 것 같네. has already left. 현재 완료니까. 현재 기준으로니까. 오케이. 사 번 보시면 Last Thursday we went to a station. 왜? To catch a train to Athens. 아, 아테네로 가는 train을 잡기 위하여. But 하지만 we were too late. 우리 너무 늦었어요. 이건 어떻게 바꾸면 되겠다? The train had already left. 맞죠? 과거 완료 등장했어요. 왜? 지금 과거 기준이야. 과거 기준으로 얘네가 도착했을 때 과거 기준으로 더 과거인 train이 이미 떠나버렸으니까. 어렵잖아요. Amanda didn't need to study the multiplication tablet in fifth grade. 아만다는 didn't need to study 배울 필요가 없었네. 배울 필요가 없었네. 뭐를? Multiplication table 하면은 구구단표 있죠? 구구단표. 생각하시면 언제? In fifth grade 하면 오 학년. 왜? She was learning them. 그것을 배우고 있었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 아, she had already learned. 이미 그것을 배웠기 때문에 그것들을. 쉽죠? 어렵지 않아요? I enjoyed visiting Tommy's class. 나는 말이죠. 타미의 수업을 들리는 거, 방문하는 거를 즐겨요. 좋아해요. It was an arithmetic class 그랬어요. 뭐 산수 수업 뭐 그 정도? Arithmetic. 그래서 the students their multiplication tablet을 배우고 있었기 때문일까? 아니면은 이미 배워놨기 때문일까?
정답은 B. 어렵지 않고 현재 완료 알고 있으면 과거 완료도 쉬워요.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로 지금 이 문제는 안 등장했는데 현재 완료에서도 나오지만 어, 뭐뭐 뭐뭐 이유로 쭉 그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 과거 완료 시제도 since 아니면 뭐뭐 동안 할 때 for, 현재 완료처럼 since랑 for 써준다는 거 그 정도만 플러스 알파로 알고 있으면 돼요. 쉽죠?